흥겨운 노랫소리가 홍제천 개울가 위로 흐릅니다. 빛과 음악에 이끌린 사람들이 노천 음악회장을 가득 메웁니다. 서울의 천년고찰 서대문구 옥천암 특설무대에서 펼쳐진 수변음악회 피안의 향기. 인기 트로트 가수 홍진영 씨가 매력적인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고려 마애불을 간직한 옥천암은 주지 원경 스님 취임 이후 다양한 문화 행사로 시민들을 찾고 있습니다. 번잡한 일상에 지친 시민들에게 좋은 힐링의 명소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많은 시민들에게 정말 마음의 안식처로서 큰 역할을 해주고 있고 또 자기 생각을 정리할 수 있고 뭔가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런 기도 도량으로서 가장 큰 의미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우리 옥천암이 더 많은 사람이 찾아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관음기도 도량 가운데 하나로 손꼽히는 옥천암은 일 년 전 극락전 중수불사를 회향하며 전법의 의지를 다졌습니다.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대회 당시엔 참가국 청소년들의 발길을 불러 모으면서 우리 불교의 전통 문화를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불교 문화 포교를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모습이 엿보입니다.
그렇죠. 이제 우리 종교란 것이 신앙적인 면도 있고 또 서대문구 등 지역 주민과 같이 가야 되는 공존의 어떤 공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종교를 항상 좀 뛰어넘어서 이제 이런 행사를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그냥 편안한 음악회 하자. 이게 저희 취지죠.
옥천암 주지 원경 스님은 수변음악회 행사에서 영등포 보현지원센터에 노숙인과 소외계층 자립 후원금 오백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옥천암은 다음 달 삼 일 경주 남산 열암곡 마애불을 찾아 삼십삼 관음성지 순례 기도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BBS NEWS 정용석입니다.